자, 다음 단어는 ally, ally, ally. Ally의 의미는 자, 동맹하다는 뜻인데 그 단어의 비밀로 들어가 봅시다. 진짜 의미가 뭐냐? To help and support other people or countries, especially in a war or disagreement. 자, 이 단어는 일단 돕는 거예요. 또 지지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나 또는 나라들을. 특히 전쟁이나 어떤 분쟁에서, 그러니까 싸울 때 다른 사람 편에 서는 거나 다른 사람을 돕는 거예요. 또는 어떤 나라를 돕는 거예요. 그게 동맹하다로 ally입니다. 예문 보겠습니다. The prince then moved to China and allied his uncle against his father. 자, 그 왕자가 그리고 난 다음에 중국으로 건너왔어요. 그리고는 자기 삼촌과 동맹을 맺어서 아버지와 대항했습니다. 이런 못된 아들이 있나. 근데 어쩌면 아버지가 독재자였을 수도 있죠. 파생어입니다. Alliance. 이건 동맹 또는 연합, 연합체 이런 의미가 되고, 동의어는 combine. 하나의 단일체가 되도록 결합하다. 두 가지의 자질이나 특징을 come, 함께 bind, 묶는 겁니다. 두 개가 그 join, 연결하고 잇고 합치고 이런 얘기고요. Unite, 역시 다른 사람들과 연합하고 통합, 결속시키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이번 단어는 ally, ally, ally.